자, 주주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단타 전문 양봉 임선생입니다. 러시아 의존도를 벗어나려고 유럽들이 새 가스관 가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불가리아에서 그리스를 잇는 이 가스관 개통식을 좀 열었고요. 아무래도 천연가스 에너지에 관련된 이 주가의 변동폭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러시아 의존도를 벗어나기 위해서 유럽이 지금 준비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러시아산 철강 제품을 또 수입을 금지시키고 있는 기사도 나오고 있습니다. 가격 상한제를 도입하겠다 이러면서 유럽 최대 제재 협의를 했고, 아무튼 러시아가 천연 제품, 그러니까 천연 원자재라든가 이거에 관련된 주가의 변동폭이 좀 있을 거예요. 아무래도 석유 제품이라든가 이런 거 관련된 걸 좀 유심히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본 종목 분석 전에 한국석유 제가 오늘 추천드렸던 종목 간략하게 한 1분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한국석유를 가지고 제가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는데요. 제가 주식한 지 한 19년 정도 됐습니다. 실전 투자대회에서 다소 우승을 할 수 있었던 저만의 매매 기법이 바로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인데요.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여러분께 추천드렸던 한국석유가 지금 갭을 띄고 상향을 그리고 있죠. 아무래도 석유 의존도가 높은 유럽이라든가 그 다음에 서부 텍사스 산유국 여기에 관련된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인도라든가 미국. 그런데 우리나라에는 한국석유가 이 석유 수출 국제기구죠. 이 OPEC가 대량으로 좀 줄이겠다. 배럴당 200만 달러를 좀, 200만 배럴을 좀 줄이겠다 하면서 이게 호가를 받았고요. 그 다음에 이 한국석유공사가 이산화탄소 대륙봉, 그러니까 기존의 방식 말고 특허권을 가진 주입 방식을 가졌다 이러면서 주가가 갭을 뛰면서 빵 날랐습니다. 어제부터 사실상 이런 여러 가지 이슈설이 돌았어요. 그래서 갭을 띄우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을 좀 보이고 있었죠. 그래서 여러분께 오늘 한국석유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추천을 드렸습니다. 종목명 한국석유입니다. 한국석유 일치하는 걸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평균가 11,850원, 시초가 11,850원. 10월 6일 유튜버님 말씀대로 짧게 먹는 원칙 때문에 단타죠. 오늘도 단타 재신청합니다 하면서 제가 오늘 공략 종목 한국석유하고 그다음 시초가 매매 기법까지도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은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어요. 아주 간단한 방법입니다. 오전 08시 50분부터 09시 사이에 제가 이 추천 종목을 보내드리잖아요. 아래 번호 010-3342-0720번으로 단타라고 적어주시면 이걸 보내드립니다. 그러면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이 사이에 시장가에다가 매수를 걸어두시면 되는 거예요. 시장가에다 매수를 걸어두시고 9시에 장이 딱 시작하면 평균가에 체결이 됩니다. 여러분들 체결되시면 뭐 하시면 되겠어요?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끝납니다. 아주 간단한 방식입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 계좌를 열어보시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구조예요. 뭐 볼일 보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시장 갔다 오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 친구 만나고 갔다 오셔도 됩니다. 뭐 재택근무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이런 분들, 그 다음에 전업하시는 분도 많고요.
자, 볼일 보시고 나서 나중에 여러분 계좌가 수익이 나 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제가 매일 오전 8시 51분에 보내드리잖아요. 그러면 9시 안에만 여러분들이 시장가에, 그러니까 평균가에 매수만 걸어두시고 5% 수익권에다가 매도 걸어두시면 돼요. 아주 간단한 방식인데 도저히 9시에 시간이 안 납니다 이런 분도 계세요. 여러분들은 나중에 제가 단기 수익 종목들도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영상을 늦게 보신 분들 계십니다. 새벽이라든가 밤에 보내보신도 문제가 안 돼요. 왜냐면 아침에 일괄적으로 보내드려요. 100% 무료이고요. 받아보신 다음에 좋으셨다면 나중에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번호는 아래 나와 있고요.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한국석유라든가 이런 종목 말고도 단기 수익 종목들 제가 아까 보내드린다고 했잖아요. 9시에 도저히 시간이 안 나시는 분들 계세요. 왜냐면 이 시간대에 다른 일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못 들어가니까. 그래서 우상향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슈를 받아서 예를 들어서 곡물주라든가 여러분들 안 보이시니까 여기다 써드릴게요. 곡물주라든가 그다음 방금도 석유 관련된 얘기 하잖아요. 원유 관련된 이런 이야기, 뭐 여러 가지 이야기로 섹터를 들어 올리는 종목이 있어요. A, B, C, D도 이렇게 쭉 그날그날 좀 틀립니다. 그런 종목들을 단기 수익 종목들을 좀 보내드린다는 거예요. 받아보실 분들은 100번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셔야 돼요. 단타라고 적어주시면 요 무료 단타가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100번이라고 꼭 적으셔야지 제가 언제 들어오셨어요? 타점, 매수 매도의 타점을 잡아드리기 위해서, 그다음에 물량대, 가격대는 얼마나 들어오셨나 이런 거 좀 물어본 다음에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카톡방 링크를 걸어드려요. 그 카톡방 링크에 들어오시면 상세하게 알려드립니다. 왜냐면 1대1로는 제가 좀 문제가 있어요. 수익을 내는 구조를 좀 알려드리고 그런 걸 좀 배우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나중에 유튜브로 좀 성공할 수 있게 나중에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초가 매매 기법 어렵지 않죠? 자, 10월 5일 어제입니다. 지난번에 추천 양지사 오늘도 괜찮습니다. 양지사, 그죠? 양지사 검색해 보시면 알겠는데, 제가 이 10월 5일 날은 신화컨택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신화컨택, 그러면서 종목명 신화컨택, 그 다음에 7% 정도 수익을 봤죠. 5% 수익권에다 매도 걸어두시라는 건 여러분들께서 실시간 대응이 안 되시니까 그래요. 난 실시간 대응이 가능해. 주식 좀 해봤어. 그냥 종목만 추천해 주죠. 그럼 종목만 받아보실 분도 단타 그냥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왜 5% 5% 그러냐면 24일 정도 기준으로 했을 때, 물론 24일이 다 안 나옵니다. 하지만 102일, 그러니까 100%라는 수익이 나요. 그럼 대부분 우리가 100만 원 가지고 손실을 보시면 50만 원에서 여기를 올리려면 상한가가 30%밖에 안 되기 때문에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24일만 저랑 꾸준하게 제가 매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보시고 원금 회복해 보시라는 거예요. 원금 회복. 다른 건 여러분들이 수익이 나는데 굳이 내가 수익 나는 구조를 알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추천 안 받아도 되겠죠. 그래서 양지사라든가 이런 것도 추천드렸고 신화컨택 해드렸고요.
자, 10월 4일 같은 경우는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설명드렸어요. 얼마 안 됐습니다. 따끈따끈한 종목이죠. 그래서 한 13% 정도 수익을 받고, 이게 지금 평균가가 12,000원인데 15,000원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하면서 제가 추천을 드렸고 5% 수익권에다가 매도를 걸어두시고 영상도 올려드렸죠. 단기 수익 종목으로 좀 괜찮다, 유심히 좀 보셔라. 그래서 뭐 바이오주라든가 여러분들, 그 다음 단기 수익 종목을 제가 좀 보고 있어요. 그래서 주도하게 좀 시간의 단일가라든가 호가창을 좀 보면서 오전 8시 51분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좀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1분만 말씀드리기로는 좀 영상이 길었네요. 본론적으로 종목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릴 종목 네오이뮨텍인데요. 일단은 네오이뮨텍을 말씀드리기 전에 지금 까나리아 바이오를 보고 계세요. 자, 까나리아 바이오가 이런 구간에서 물론 세종메디칼하고 같이 엮어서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같은 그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차트요. 이 구간에 이런 그림을 보이다 보니까 이 세종메디칼 마찬가지죠. 지금 보시는 세종메디칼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네오이뮨텍에 관심이 좀 집중됐어요. 그러면서 장대 양봉이 좀 보였죠. 그림은 다른데 일단 들어 올렸다는 거. 그 다음 옆에 매집 구간 이 그림을 놓고 보시면, 자, 세종메디칼이라든가 까나리아바이오도 마찬가지고 이런 현상의 그림을 그릴 때고 들어왔단 말이에요. 어느 정도는. 근데 아직 옆으로 횡보하는 구간이 나왔죠. 이 구간, 그 다음에 요 구간. 무슨 말인지 아셨습니까? 그러니까 장 중반에 23%를 올려주는 그런 큰 힘이 나왔단 말이에요. 수급이 들어왔다는 거잖아요. 그럼 뭔가 호재가 발생을 했기 때문에 야가 이렇게 주가의 반응을 보였는데 지금 17.31% 정도 올려주고 이제 장 종가를 했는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부분이 이 미국 항암협회죠. 항암협회 약자로 쓰자면 SITC입니다. 항암학회에서 이 5상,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5가지 임상을 넣어버렸어요. 네오이뮨텍이. 그러다 보니까 어떠한 힘의 작용을 받으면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왔던 구간이 생긴 거죠. 근데 이 힘의 작용이라는 게 여러분들 5개를 여러분들 임상 공개를 했다. 그래갖고 이게 지금 나왔는데 임상 공개예요. 공개. 공개만 해도 이런 주가의 흐름을 보여요. 왜? 바이오주는 이런 그림을 예측할 수가 있기 때문에 쉽게 말해서 지금 단타로 치려고 들어왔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단타로 먹고 치고 빠지려고. 근데 이게 외국인이 이걸 갖고 있어갖고 전부 다 지금 매도, 그 다음에 기관, 매도, 매수에 관련된 건 개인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 개인이 외국인하고 같이 합작해서 들어왔으면 모르는데 개인만 들어왔어요. 이게 세력이 들어왔던 뭐든 시가총액 지금 4천억 정도 유지되고 있는 이 네오이뮨텍을 장 종반에 들어올려줬다? 그러면 금요일날 장 여러분들 한 번 더 슈팅 나오는 이 타이밍이 잡히겠죠. 내일. 왜 그러냐면 보시면, 자, 이건 100%잖아요. 우리가 이게 100%죠. 어떻게 이렇게 점진적으로 물량대가 들어와야 되는데 이렇게 한 번에 들어옵니까? 이게 개인입니까 여러분들?
이거 개인이라고 볼 수가 없는 구간이에요. 그러면서 딱 반절의 주가의 조정에 맞춰놨단 말이죠. 주가의 조정에. 내일 찌를 보겠다는 거지. 내일 이걸 들어 올려주면 물론 이 4,390원을 뛰어 올릴 수도 있겠죠. 기사가 한 이 정도에 나왔으니까, 기사가 11시 정도에 나왔으니까요. 11시 30분 정도에 이 기사가 나오면서 같이 이게 세력주가 힘을 썼다? 그러면 2차적인 슈팅 때문에 지금 개인이 타고 들어왔단 말이에요. 타점 잡으려고. 이런 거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100번이라고 아래 번호로 보내주시면 돼요. 왜 그러냐면 이 타점을 잡아서 우리가 같이 들어가주면 돼. 무슨 말이냐? 여기 구간에서 만약에 내일 장 뭐 초반에 눌린다 이게. 안 들어가지 우리는. 왜 언제 들어갔냐면 이걸 종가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종가에. 장 중반에 한번 해준다는 것은 종가에 베팅을 시켜놓고 월요일날 장을 볼 수도 있는 거고, 중반에 들어와서 종가에 빼버려도 돼요. 근데 이 둘 중에 하나만 컨택만 하더라도 이 종목에 대한 건 네오이뮨텍은 단타로 칠 수 있는 거예요. 금액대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보고 계셔야 돼요. 점진적으로 들어 올려갖고 만약에 이게 쭉 밀어 올려갖고 이 구간 자체를 없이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파동을 그려서 올라갔다. 그럼 틀리지 얘기가. 이건 뭐야 이거 지금 100% 세력주지. 그러다 보니까 단타로 후려치는 분들 물론 여기서 나오신 분도 계세요 지금. 그리고 여기서도 한번 2차적으로 나올 수도 있죠. 그래서 여기 구간을 막고 지금 지지대 여기 보면 여기에 박스권을 그릴 때 들어가는 게 낫다. 이 구간에. 이해하셨습니까? 여기 구간에 들어가갖고 차라리 저점을 들어갔을 때 예를 들자면 3,600원 라인을 친다던가 3,700원 라인을 친다던가, 여러분들 이걸 타점을 잡아놓고 들어가게 되면 밀린다는 가정하에 들어가는 겁니다. 밀린다는 가정하에. 주가가 밀린다는 가정하에 들어가야지 상승한다는 가정하에 들어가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네오이뮨텍 같은 경우는 그런 종목을 컨트롤할 수 있게끔 기사거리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거래량은 급등을 하고 개인이 매수가 들어왔죠. 그 다음 외국인과 기관계와 금융투자는 다 빠져나가 버렸어요 이미. 그죠? 쌤쌤 시켜버렸다는 거잖아요. 근데 이 주가 이렇게 만들어 놓고 나서 나갔다. 이게 나 우리는 없어. 지금은 야 우리 이거 개인이야 다. 전부 이거 개인이야. 우리는 없는 거야. 지금 세력 없어 라고 꼬시는 거란 거지. 그래서 차라리 들어갈 거면 금요일 날 제가 들어가야겠다. 시초가는 제가 여러분들 시초가는 드립니다. 오전 8시 51분에 드려요. 시초가를 받아보신 분들은 그냥 단타라고 적으셔서 아래 번호 010-3342-0720번호 보내시면 되고, 나 단타 말고 이걸 가지고 내가 후려치겠다 그러면 장 중간에 종가에 한번 보셔야 된다고. 그래놓고 월요일날 종가는 월요일날 중간에 보지. 왜 종가에 월요일날 들어간다는 게 말이 안 돼. 솔직히 어렵지 이게 어떻게 될 줄 알고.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장 종가를 두려워해요. 종가 베팅 자체를 모르니까, 예측이 안 되니까. 그래서 시작과 동시에 이 주가의 흐름을 보겠다는 거야. 장 중반에 그 종가에 어떤 파동을 그리는가를 봐야 되니까. 그럼 내가 장 중간에 만약에 치고 실시간 대응이 가능하다 그럼 들어오셔도 되고, 대부분 이런 그림이 형성이 되게 되면 2차적으로 여기 구간만 빼먹은 구간만 나오더라도 우리가 먹을 수 있다는 거지. 이 구간 바라보고 지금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구간에서 이렇게 돌려갖고 요 구간에 들어간다고. 여기에 타점 잡고 여기에 빼면 되는 거예요. 왜? 상단 박스를 올려준 이 단타의 이 구간만 들어가면 된다는 거지. 요 구간만. 딱 요 구간만 들어가면 된다는 거예요. 이 구간만. 이해하셨습니까? 그 구간 보고 들어가니까 필요하신 분들 여기 구간이 위험할 수 있으니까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그림 보시면 이해하셨어요? 이건 힌트고요. 자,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 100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타점을 같이 잡아서 한번 수익을 내는 구조를 만들어 볼게요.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이렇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잖아요. 이벤트성으로 8월부터 쭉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다들 이렇게 하시면 엑셀을 만들어 놓고 계세요. 왜 그러냐면 제가 이 엑셀 꼭 만드세요 라는 이유가 뭐냐면 9월 달에 제가 이렇게 보내드려서 이때부터 좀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면 계속적으로 이 수익이 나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코리아 SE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지금 자사주에 관련된 얘기도 할 수 있겠지만 또 리튬에 관련된 얘기를 하면서 원래 태풍 수혜주예요. 그죠? 근데 자사주에 관련된 합친다, 뭐 누구한테 수급이 들어온다, 리튬에 관련된 얘기가 나온 이유가 그 다음에 폐배터리 얘기가 나오잖아요. 왜 그러냐면 어떤 회사와 A라는 회사와 합작을 하겠다. 이 섹터가 같이 들어올리는 타점을 잡으려면 여러분들 엑셀을 많이 활용을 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기사를 컨택 받고요. 몇 시에 올라왔는가를 봐야 될 거 아닙니까? 오전장에 만약했다, 오후장에 들어왔다. 이런 걸 컨택을 좀 받아보시고 여러분들께서 수급주에 관련된 픽을 좀 정리를 해 놓으셔야 돼요. 그러면 제가 9월 2일 날 보내드렸단 말이에요. 코리아 S에 관련돼서. 그죠? 3,800원 정도 평균가를 할 때. 그러면 이때가 9월 2일이에요. 그죠? 여러분들. 9월 2일 날 갭을 띄면서 우상향을 계속 그린단 말이죠. 9월 13일. 여러분들이 여기서 추천을 받았고 5% 수익권에다가 매도를 걸어 두셨으면 나중에 이 종목이 계속적으로 우상향을 그리면서 올라갈 때 이렇게 갭을 띄우고 올라가는 타점에서 여러분들 이런 타점 갭을 띄우면서 잡아주는 그런 구간을 만약에 나 모르겠다. 코리아에서 추천 받았는데 그럼 그런 분들은 무료 카톡방이라든가 100번이라고 번호를 보내주시면 제가 말씀을 드린단 말이에요. 이게 단기 수익 종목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눌림목이 발생하죠. 소화를 시키면서 그다음 다시 한번 들어 올려주는 자리가 나온단 말이에요. 어떤 호재든 뭐 리튬이든 여러분들 폐배터리든 호재가 발생하고 거래량이 잡아줄 때 내가 타점을 잡을 때 요때가 이득 포인트 타이밍이 잡히는 거죠. 타점. 이 타점이 잡힌다고 보시면 돼요. 다 그러면 제가 9월 2일 날 보내드린 코리아C 말고 만약에 뭐 삼형 같은 경우에 예를 들면 안 올라가는 종목도 있습니다. 한국정보통신 한번 볼게요. 9월 7일 날 제가 추천드렸어요. 여러분들에게. 9월 7일 평균가 12,200원. 자, 어때요? 9월 7일 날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던 이 구간이 9월 7일이에요. 그죠? 이때부터 조정받으면서 올라가는 이런 반응을 보였을 때 여러분들 9월 7일 날 딱 갭을 띄우고 장대 양봉을 보여줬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후에 주가가 급등을 한 번 더 보이죠? 3차적인 반등이잖아요. 자, 이 구간이 1차예요. 이걸 보고 제가 추천을 드린 게 이 구간이고요. 그죠? 그 다음 3차적으로 한번 반응을 보였어요. 그럼 주가가 옆으로 밀리면서 횡보를 구할 줄 알았더니 눌렸단 말이에요. 그럼 어디를 타점을 잡아야겠어요? 이 구간이 당연히 타점이 잡히는 거죠. 그죠? 내가 이 구간에 다시 들어올 수 있을 때, 그럼 이 자리가 지금 다시 눌림목 자리냐 아닌가를 파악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께서 이처럼 어떠한 타점만 잡히게 되면 내가 왜 애널리스트나 전문가들이 여기서 타점을 잡았을까? 그럼 여기가 다시 타점이 잡히는 거 아닌가? 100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잡아드린다고요. 이해하셨으면. 그리고 자기만 리스트를 만들어 놓으면 이런 타점을 제가 만약에 안 알려드려도 여러분들께서 잡는다는 거지. 아, 이 구간에 기술적 반등이 한 번 더 일어날 수 있겠구나. 이렇게 한번 봤으니까. 이해하셨습니까? 괜히 잡아드린 게 아니잖아요, 이 구간에. 그래야지만이 다시 한번 주도주의 수익을 볼 때라든가 내가 드립을 치는 종목이 나온다는 거죠. 그러면 이런 엑셀 왜 만들어 놓습니까? 라고 물어보시는 분도 계세요. 여러분들이 기사를 쓰잖아요. 예를 들어서 어떤 기자가 예를 들자면 S에너지예요. S에너지 같은 에너지 관련 주로 이제 추천을 드렸죠. 근데 여기 보시면 바이든 언급하는 전기차, 뉴니엔테크 뭐 관련돼서 신송홀딩스, 노르웨이 정부 관련된 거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그 기사가 여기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럼 이 기사를 왜 만들어 놓냐고 물어보시는 분 계시는데, 내가 주도주를 잡을 때, 어떠한 주도주의 섹터를 잡을 때는 필요한 구간을 뽑아 먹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자면 자, 컨트롤 H를 한 다음에 찾을 수가 있다는 거죠. 휴림로봇이라면 휴림로봇 검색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아, 이때 내가 왜 그랬구나 찾아낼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이해하셨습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왜 이렇게 엑셀을 만들어 놓으라는 걸 여러분들이 받아보시고, 이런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100번이라고 보시면 제가 메일 보내드릴게요. 받아보세요. 8월 2일이에요. 삼성전자 무인동자반다 갖고 우림 PTS부터 쭉 이렇게 휴림로봇이 들어간 이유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에 관련된 8월 달부터 반도체 업체에 관련된 게 쭉 수급주가 들어간단 말이에요. 기사와 찾아보시면서 매칭을 좀 시키셔야 된다는 거죠. 여기 나오잖아요. 무인공도 공유한다 이런 식으로. 이해하셨습니까? 그래서 자료 안 받아보시는 분 계셔도 여러분들 카톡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어느 방법을 좀 알려드리는 거예요. 단타를 치는, 그 다음 단기 스윙을 하는 그런 방법들 좀 알아보셔야지만이 지금 어렵단 말이에요. 주식시장이. 그러니까 그런 분들에 대해서 좀 알고 계시라고. 앱클론은 이제 바이오주인데 요즘에 머리를 쓱 올리고 있죠. 다시 한번 앱클론 이런 식으로 좀 만들어 놓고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받아보실 분들은 010-3342-0720번으로 100% 무료니까요. 나중에 받아보신 다음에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무료든 다 많이 받아보세요. 양봉 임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